미팅 있으니까 오늘 회장님 만나려고 여기.
오늘 미팅 있다고 준비한 거야.
지금 영상 찍는 거요?
응.
봅시다.
올려야 되니까 이제 가요 빨리 먼저.
어딘데 장소가? 걸어가나?
아니 차 타고 가야 되는데 회장님.
지금 시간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?
어?
시간.
뭐가?
지금. 지금 이 시간 복잡한 거 아니야?
한 개도 안 복잡해.
안 복잡해?
그 집은 안 복잡해.
좀 복잡한 시간 피해가 많이 나왔다고.
제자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그리고 바꿔가고, 그지? 이것도 문제야. 엄마야, 이거 한번 봐라. 이렇게 민선아 다 봐라. 이렇게 귀엽다, 야. 이거 한번 봐라. 애기 신발. 너무 귀엽다. 민선아, 이거 한번 봐봐. 애기 신발 봐봐.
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도 오랜만에 봐요.
요 뒤에 좀.
나는 언제 저런 거 보냐? 애기 신발.
이게 동영상도 올려야 돼요.
너가 노사리에서 언제 무슨 케이크를 만드는데?